오늘 본문 말씀은 신명기 이십사 장 은혜를 기억하는 삶입니다. 하나님께 은혜로 구속받은 백성으로서 그 은혜를 잊지 말고 사회적 약자 곧 가난한 자, 외국인, 고아, 과부에게 흘려보내야 함을 강조합니다. 오늘의 한 구절 말씀. 신명기 이십사 장 십칠, 십팔 절. 너는 객이나 고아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지 말며 과부의 옷을 전당 잡지 말라. 너는 애굽에서 종 되었던 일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거기서 속량하신 것을 기억하라. 이러므로 내가 네게 이 일을 행하라 명령하노라. 한 구절 묵상. 속량의 의미는 몸값을 지불하고 되찾다라는 뜻입니다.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의 종살이에서 구원하신 것은 그들의 몸값을 치르신 은혜의 사건이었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그 구원의 은혜를 잊지 말라고 명하십니다. 은혜를 잊은 사람은 교만해지고 결국 또 다른 억압자가 되고 맙니다. 그러나 은혜를 기억하는 사람은 겸손해지며 이웃을 돌아볼 줄 압니다. 우리 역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죄에서 해방된 사람들입니다. 이 은혜를 기억할 때 감사와 사랑이 회복되고 그 은혜 안에 머물며 또한 그 은혜를 흘려보내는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. 묵상 질문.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기억하며 오늘 내가 그 은혜를 흘려보내야 할 사람은 누구인가요? 심정이 통하는 기도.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. 자격 없는 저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속량하여 주시고 죄의 종노릇하던 삶에서 건져주신 사랑 감사드립니다. 제가 받은 구원의 은혜를 잊지 않게 하시고 그 감격이 사라져 교만해지거나 타인을 억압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게 붙들어 주옵소서. 예수님의 겸손을 배워 제 주변의 연약한 이웃들을 편견 없이 바라보며 주님께 받은 사랑을 흘려보내게 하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신명기 이십사 장 십칠, 십팔 절. 너는 객이나 고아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지 말며 과부의 옷을 전당 잡지 말라. 너는 애굽에서 종 되었던 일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거기서 속량하신 것을 기억하라. 이러므로 내가 네게 이 일을 행하라 명령하노라.
신명기 이십사 장 십칠, 십팔 절. 너는 객이나 고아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지 말며 과부의 옷을 전당 잡지 말라. 너는 애굽에서 종 되었던 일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거기서 속량하신 것을 기억하라. 이러므로 내가 네게 이 일을 행하라 명령하노라. 신명기 이십사 장 십칠, 십팔 절. 너는 객이나 고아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지 말며 과부의 옷을 전당 잡지 말라. 너는 애굽에서 종 되었던 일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거기서 속량하신 것을 기억하라. 이러므로 내가 네게 이 일을 행하라 명령하노라. 신명기 이십사 장 십칠, 십팔 절. 너는 객이나 고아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지 말며 과부의 옷을 전당 잡지 말라. 너는 애굽에서 종 되었던 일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거기서 속량하신 것을 기억하라. 이러므로 내가 네게 이 일을 행하라 명령하노라. 신명기 이십사 장 십칠, 십팔 절. 너는 객이나 고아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지 말며 과부의 옷을 전당 잡지 말라. 너는 애굽에서 종 되었던 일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거기서 속량하신 것을 기억하라. 이러므로 내가 네게 이 일을 행하라 명령하노라. 신명기 이십사 장 십칠, 십팔 절. 너는 객이나 고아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지 말며 과부의 옷을 전당 잡지 말라. 너는 애굽에서 종 되었던 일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거기서 속량하신 것을 기억하라. 이러므로 내가 네게 이 일을 행하라 명령하노라.